주로 이제 제가 작업을 하게 된 동기는 어머니입니다. 저 혼자만의 어머니가 아니라 모든 분들의 어머니를 이렇게 생각하면서 주로 작업을 하는데, 제가 한국화를 전공을 하다 보니까 주로 이제 한지를 이용한 이렇게 작업을 주로 많이 하고 있습니다. 폐한지를 이렇게 물에 녹여가지고 그걸 이제 부조 형식으로 이렇게 올린 다음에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외형적으로, 조형적으로는 제가 어떤 곡선이라든가 직선이라든가 이런 선들을 중요해서 버선을 선택을 했지만, 내적인 어떤 의미에서는 어머님이 가지고 계시는 그 닳도록 하얀 버선이 노랗게 닳도록 이렇게 닿을 때까지 신으시는 그런 어머니의 마음, 가족을 위해서 이렇게 고생하시고 가족들의 안정을 기원하는 그런 어머니의 마음을, 그러니까 버선이라는 어떤 이미지에 맞게 제가 대입을 시켜서 표현을 해보았습니다. 어느 정도 이제 작품에 대한 어떤 정체성을 지금 느끼고 있는데, 앞으로 이제 제가 이러한 작업 방식을 토대로 해가지고 좀 더 난 어떤 조형적인 의미로서 한국적인 어떤 조형 감각을 벗어나지 않는 상태에서 가장 한국적인 어떤 소재로 가장 한국적인 그런 그 주제를 가지고 가장 현대적으로 이렇게 풀어나가는 작업을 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더 많이 연구하고 제 작업이 좀 폭넓게 좀 발전할 수 있도록 이렇게 표현해 볼 생각입니다.
따뜻한 세상을 열어가는 인터넷 방송 뉴스그룹 NGTV.